올해는 저희들이 그 사진전, 또 공모사업, 또 주민자총회 이걸 병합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와 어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 끝까지 안전사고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잘하셨고 날은 뜨겁지만 아이들 더 행복하고 주민들 더 흐뭇하게 마치는 시간까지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이 앞장서서 노력하고 주민들께서 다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상당히 모범적으로 잘 되고 있다 하는 느낌을 갖습니다. 더운 여름에 여러분들 모두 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해서 우리 목행용탄동 주민자치가 잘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있는데 정말로 준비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행사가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우리 주민자치회가 정말 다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잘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주민자치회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고 애써 주민총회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원래 에어컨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아, 네, 축하드립니다.
133번.
이제는 소중한 사람은 사람 가장 소중한 그게 있더라고요.
네, 오늘은 동량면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목행 용탄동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목행 용탄동 제2회 주민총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이강진 씨가 불러서 많이 알려졌던 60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목행 용탄동 주민자치 회장님이신 이갑주 회장님을 뵙습니다.
그 전에 이게 김목경 씨가 불렀던 노래인데요. 그걸 90년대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좀 넘어서 김갑주 씨가 버스에서 듣고 털 펑펑 울면서
네, 벌써 주민총회가 2회째 맞죠?
예.
네, 이 충주시 25개 읍면동 중에서 유일하게 목행 용탄동이 주민자치회로 전환이 돼서 주민총회가 열리고 있는데,
자기가 그분한테 허락을 받아서 그분이 이제 김갑주 씨가 그거를 거의 알렸어요. 히트시키고 잔잔하게 할 건데요. 그냥 옛날 생각하시면서
네네.
아직까지 주민들한테는 주민총회가 뭔지 생소하게
지나온
네.
생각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나쁜 생각하시면서
예, 예.
주민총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시범 지역으로다가 주민총회를 이제 작년에 진행을 했는데, 아, 올해 2회째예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주민 안건을 뭐 분과별로 의해서 이제 그 총회를 열고 안건을 제출하고 그 안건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주민자치 아닌 분들은 생소하고 왜 우리 의견을 반영을 안 하냐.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하지만 이제 주민이 결정하고 주민이 선택하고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주민의 거의 한 80% 이상이 호응이 되는 안건을 1차적으로 다 선별을 해서 오늘 이제 주민 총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올해 1위로 선정이 된 제안 사업은 뭔가요?
제안 사업은 이제 그 목행동 광장 만들기, 체육공원 만들기가 1등으로 있어요.
네. 예.
왜냐하면 목행동 그 행정센터가 좀 열악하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는 이제 목행동 행정센터를 옮겨주는 거로 일을 했지만 그게 장기간 사업이 되다 보니까 자꾸 문을 두드리자 하는 뜻에서 올해는 이제 목행 주민에 대한 체육공원을 만들자 하는 뜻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오늘 진행되고 있는 것들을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주민총회 예산이 얼마 안 돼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2024년 공모사업으로 해서 제1회 야, 우리 골목에서 놀자라는 걸 했는데, 그것은 이제 목행동 상권을 살리는 목적에서 너무 침체가 돼 있고 또 주민들이 이제 뭐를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안건을 도출을 해서 각 분과별로 매주 토의를 해서 안건을 도출해서 여러 사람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첫째는 이제 아이와 어른, 그 다음에 청년, 또 MZ세대, 또 이제 어른이 같이 어울리고 실버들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작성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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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주민자치 회원님들이 아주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주 뭐 제가 고생을 너무 많이 시켜갖고 <laughs> 분과별로 뭐 안건을 매일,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그냥 분과 조의를만 하게끔, 그래서 자율적으로다가 안건을 해서 이제 그분들이 뭐 노인정도 찾아가고 또 아파트도 찾아가고 또 상가도 돌고 또 뭐 도로 이 거리에 나가서 또 안건을 잡아오고 이런 게 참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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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이 목행 용탄동 주민들이 참 행복하신 것 같습니다. 애쓰신 회장님도 건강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동량면도 저 주민자치로 전환하십시오.
알겠습니다.
<laughs> 팍팍 밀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회장님하고 목행 용탄동 화이팅 한번 해줘.
<laughs> 예. 예.
목행 용탄동 화이팅!
화이팅!
여기 목행 용탄동은 우리 동량면하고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동인데요.
네.
오늘 멋진 주민총회가 열렸습니다. 이 목행 용탄동 최원호 동장님이시죠?
7월 1일자로 발령받은 최원호입니다.
새롭게 이루어지는 이 행사 같은 거 이런 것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지난 6월 28일부터 7월, 오늘 본행사 7월 6일까지 주민자치 의원들께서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네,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나와서 사전투표도 하시고 오늘 본투표 행사까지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네네. 네.
그 고생이 헛되지 않도록 동에서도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행동의 발전이 조금 더 앞당겨지는 그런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제안된 사업은 올해 다 이루어지는 건가요?
이제 마을 제한 사업이 있고 분과 제한 사업이 있는데, 마을 제한 사업 같은 경우는 작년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게 단년도에 끝난 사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장기적으로 검토가 좀 필요한 사항이고, 마을 분과 사업 같은 경우에는 단년도 보조금을 지급을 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주민들 숙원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애 좀 많이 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동행정복지센터 신축은 전년도에 마을이재 사업으로 건의가 됐던 사항이고, 지금 말씀하신 다목적 체육관은 이제 올해 이제 마을이재 사업으로 선정이 되었는데, 사실상 뭐 여러 가지 행정적, 재정적으로 좀 금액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많이 좀 필요한 사항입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장기적으로 검토될 사항인데, 동행정부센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두 가지 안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뭐 일단 부지 확보가 우선시 되어야 되는데, 시유지를 확보를 해서 하는 방법, 그리고 뭐 아파트 신축에 따른 그런 공공기여나 이런 방향을 검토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중에서 이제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이제 나은 안인지는 차차 진행 사항을 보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땀 흘려 주시고 열정 다 뿜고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목행동은 세 번째 근무하는 곳이 됐는데, 마지막 목행동장으로서 역할과 소임을 다해서 목행동 발전을 앞당기고, 그다음에 목행동 주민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목행동장 최원호입니다. 주민자치회 이갑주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로 목행동이 한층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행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서도 오늘 즐거움과 그다음에 편안함이 가득한 하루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 2, 3, 4, 5, 6, 7, 8, 9, 10.
풀잎 끝에 이슬방울처럼 언제나 너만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 나는 나네.
행복해요.
둥둥이지만 음악 틀면 눈 뜨지. Chillin' now we yelling now one more 진심 바위 아래 아따죠. 부끄러 나의 피식이를 드러내 포위됐어 넌 나 hate in the air.
We're not going home tonight. Alright. 네 계획에 없던 party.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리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먼 길을 괜히 돌아왔지. 당신을 만날 거면서 정말 사랑해보구나. 사랑하기 잘한단다. 이번만은 이번만은 제발 전해보고 싶은데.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말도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다른 사랑 몰라도 사랑 없이 난 못 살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끝까지 이렇게 애쓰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립니다.